한쪽으로 좀 넘겨주셔서 손질을 하시고, 그리고 드라이 하실 때도 물론 이 가발이어 가지고 느낌이 많이 살지는 않지만 이쪽 같은 경우도 내가 드라이를 할 때 살짝 기장이 짧을 때는 한쪽만 이렇게 뻗치셔도 되고요. 한쪽만 이렇게 바깥 말으면서 이렇게 빼셔가지고 이쪽을 살짝 뒤집은 라인에서 손질하셔도 무방하고, 한쪽 라인은 이렇게 꽂으셔서 이렇게 손질하셔도 되고, 한쪽 라인은 항상 이 부분은 여기다시피 요 골든 부분은 이 부분은 웨이트를 결정하지만 요 top에 있는 부분은 웨이트 결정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왔다 갔다 움직임을 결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움직임을 좀 결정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넘겨서 손질을 한다든지 이렇게 느낌을 연출하시면 보브 단발, 낮은 단발의 보브 단발은 충분히 힘 안 들이고 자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걸 갖다가 가로로 자른다고 해서 틀린 것도 아니고 세로로 자른다고 해서 틀린 것도 아니고 그게 양쪽이 다 맞다고 할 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늘 했지만 제일 첫 단은 내가 층을 얼마만큼 낼 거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내가 라인이 결정되어 버리는 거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내가 시술자 위치가 그 자리에서 자를 거냐 옮겨가면서 자를 거냐에 따라서 여기를 파먹을 거냐 안 파먹을 거냐, 요 라인을 내가 자르고 가는 법으로 자를 거냐 요걸 안 자르고 가는 법으로 자를 거냐에 따라서 내가 시술자 형태 위치에 따라서 요 라인이 결정되는 거거든요. 요 라인을 팔 거냐 안 팔 거냐. 물론 그걸 커트 단발, 보브 단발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정통으로 낮은 단발의 보브 단발은 그냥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. A라인으로 딱 급격하게 라인 파지 않고 정확히 길어지는 라인으로다가. 그래서 오늘은 아까 일자 단발을 하나 했고요. 그리고 낮은 단발의 보브 단발을 하나 했습니다. 그리고 원래는 오늘 좀 약간 높은 각도의 보브 단발을 하나 달라고 하긴 했었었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은 것 같고 11시부터 또 육현 교수님 수업 오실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<coughs> 집에 가셔가지고 내 나름대로의 보브를 공부해 오시면 됩니다. 세로로 자르셔도 되고 트위스트해서 자르셔도 되고 가로로 자르셔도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음 시간에 나와서 할 겁니다. 누구든지 간에 많이 안 할 거예요. 한두 명만 시켜볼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제가 다른 수업을 들어가도록 할 거니까 그렇게 해서 스타일은 제가 이번 학기 동안 한 9개 정도, 9개 정도 제가 OT 할 때 말씀드렸지만 한 9개 정도 하시면 미용실에 쓸 수 있는 형태는 다 나오는 거예요. 그 다음부터는 내 느낌 따라 약간 약간 틀려지는 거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, 절대로 자르는 방법에 매이지 마세요. 절대로 각도, 위치, 그죠? 그 다음에 섹션, 블로킹, 가위질 이런 거 절대 매이지 마시고, 그죠? 그 다음에 전체적인 느낌을 보려고 하는 그 느낌에 좀 충만을 하시고, 감성 충만만 하지 마시고 느낌을 좀 많이 가져보려고 좀 노력해 보시고, 전체적으로 내가 처음 딱 시작을 할 때 끝나면 이렇게 나올 것이다.
라고 생각을 했을 때 딱 자르고 나면 정확히 그렇게 나오는지를 보시고, 그죠? 그러니까 굳이 땡기고 들고 이걸 너무 이렇게 막 강박관념에 안 가시셔도 돼요. 내가 조금 들어보고 다시 컨트롤하고, 좀 들어서 잘라보고 다시 컨트롤하고, 그렇게 해도 충분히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충분히 좀 더 내가 디자인하는 그런 디자인력, 이건 더 많이 기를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자르는 방법에 매여서 그것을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디자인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쉬어. 커피 한 잔 먹고. 다들 졸려가지고 막, 에?
뭐하냐?
혈액순환.
가서 일 어떻게 해?